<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BJ 공룡입니다. 네, 지금은 강아지 BJ님이 오실 건데요. 제가 스크린 보여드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 스크린이 날아가가지고. 강아지 BJ님 어디 가죠? 강아지 BJ님!
안녕하세요, 도티씨.
네, 가요, 빨리.
아니, 계단이 없네?
너 어디 가?
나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강아지 BJ님 어디 가세요?
응?
이제 저희가 순간이동을 하겠습니다. 뿅. 네, 저희가 지금 여기 순간이동하는데, 자, 욕하지 마시고. 자, 다른 맵으로. 네, 다른 맵으로 갔는데, 네, 크리에이티브로 왔어요. 이거 0.15.0이고, 위에 베타로 떠있죠? 네, 여기 피스톤 같은 게 있습니다.
아, 도티씨는 어디 갔어?
나 저 위에 떠있어요.
아, 뭐?
내려와요! 빨리 여기로, 내려오라고!
아, 도티씨.
네.
어디를 그렇게 돌리셨습니까?
<clears throat> 네. 자, 오늘은 그 옆에 계신 분이랑 낚시 한번 대결 괜찮으신가요? 낚시 대결.
소리? 낚시 대결이요?
네.
그럼 언제, 네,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이거 다 만들고 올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coughs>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coughs> 언제 들어오셨군요. 네, 여기는, 네, 좀비를 못 들어오게 막았어요. 내리면? 좀, 네, 이렇게 열리는, 네, 피스톤으로 이렇게, 네, 구조를 아주 쉽게 만들었고요. 네, 입에도 피스톤 있어요. 들어올까봐 그냥 다 막아볼게요. 또 그냥 이거. 아이고, 말.
오빠도 그거 없지.
자, 이제 음식 등등을 막
그거 내 거야? 아니. 너 거야? 난 손을 씻을 거야. 난 손을 씻을 거야.
아, 나도 손 씻을게. 저 손 씻을래요.
오빠도 할 수 있어? 난 손 씻을 거야.
니마 저
재영이도 저기 있는데 그런 척을 않잖아.
뭐?
그걸 갖고 와야지 밥을 주지 수저. 그걸 가져라 그랬잖아 할머니가.
내 것도 줘. 내 것도 좀 해줘요. 저 돈 줄 테니까. 네? 돈 줄 테니까. 와, 이거 너무 심하게 그거 됐네, 이거 그냥. 아. 갈래.
손 씻었어요?
가서 아셨어.
아, 손 안 씻었네요.
돈 줄게요. 이거.
2만 원 주세요.
1억, 9억이에요, 9억.
9억이요?
네, 줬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 여기에 무슨 구운 고기가 있네.
먹어요.
네. 자, 이제 낚시. 낚시.
에?
낚시. 응?
에?
응?
에? 녹는데?
응? 밑에 있게. 오빠 한 개 줄게.
오빠 낚싯대가 몇 개 있길래 그래?
한, 두 개. 미리 대변.
낚시하기 나 낚시할 거야.
오케이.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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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아, 나 간식 챙길래.
아직이야.
간식은 챙겨야 돼.
거기 봐봐. 중간에 보여. 우선 내가 제일 맛있어하는 양고기부터, 아니다, 그냥 다 가져가자. 양고기는 특별히 많이 가져가야지.
난 물고기가 많지. 난 64개가 많지.
오케이.
네.
아, 맞다. 양고기 여기 있다.
아, 양파 왜 넣어?
응?
아, 늦었다.
준비!
시작.
아직이야.
2, 1, go!
아직인데?
시작.
내가 먼저 제일 먼저 잡아. 이게 죽는 소리가? 어? 아, 낚시.
기적과 찾기 들으러. 다른 곳에서 하자, 우리. 타임 왔는데? 왔어. 왔었는데. 아, 놓치죠. 빨리 와.
오빠 다 왔어?
아, 빨리. 아, 잘 됐었는데. 늦게 해가지고.
나 이거 좋아해? 표고버섯.
다 왔다.
아, 놓쳤어.
응.
아, 뭐야, 왜 오빠 거?
어? 안 잡혀.
아, 안 잡혀.
아, 렉 걸렸나 보다. 다시 멈.